이 글에서는 비트 샐러드 레시피를 소개한다. 비트는 매우 독특한 풍미와 색감을 자랑하는 뿌리 채소이다. 다양한 영양소와 효능 덕분에 요리 재료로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색깔도 예쁘고 몸에도 좋은 비트를 맛있게 먹을 비트 샐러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비트가 가진 영양소와 효능. 비트를 먹어야 하는 이유가 궁금하다면 아래서 비트의 놀라운 영양학적 효능들을 자세히 읽어보자. 단맛이 강함에도 불구하고 1인분당 칼로리가 43kcal 밖에 되지 않는다. 지질과 콜레스테롤이 없기 때문에 심혈관 건강에 이로우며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다. 위암 및 결장암 예방에 공헌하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베타인을 함유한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이다. 들어있는 망간은 뼈, 정맥, 근육, 그리고 면역계통을 강화해주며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기능도 있다. 칼륨 또한 많은데 칼륨은 근육을 기르고 심장의 전기적 활성을 최적화시키는 유용한 역할을 한다. 비타민C, 엽산, 그리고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RNA 및 DNA 활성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비트에는 훌륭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영양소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영양학자들이 강력히 추천하는 건 강식품이다. 따라서 아래에서 소개할 사탕무 샐러드를 자주 먹어주면 암과 심혈관 질환의 예방뿐만 아니라 눈 건강도 지키면서 항염 효과까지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비트 구매 시 주의할 점. 앞서 설명한 영양상의 이점들을 갖춘 싱싱한 비트를 고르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줄기가 단단한 것을 고른다. 비트의 줄기가 물렁물렁하다면 오래되거나 제대로 보관되지 않은 것들이다. 표면이 막을수록 질이 좋은 비트이다. 반대로 표면의 색이 혼탁한 것은 신선하게 보관되지 않은 것이므로 피해야 한다. 잎사귀가 푸를수록 열매는 선명한 자주빛을 띨수록 신선하다. 색이 흐릿할수록 오래된 것이다. 이제 비트를 이용한 맛있는 비트 샐러드 레시피에 대해 알아보자. 사과와 오렌지를 넣은 비트 샐러드. 사과와 오렌지를 넣어 만든 비트 샐러드는 사용되는 모든 재료들이 비트와 함께 훌륭하게 어우러져 환상적인 조합이 풍미를 만들어낸다. 새콤달콤한 맛 때문에 미팅이나 크리스마스 만찬 등에 특히 좋다. 다음은 대략 8인분 기준의 레시피이다. 재료 순무 1개, 40g, 정향 1개, 사과 3개, 60g, 오렌지 2개, 50g, 소금과 후추, 취향껏 양을 조절한다. 중간 크기의 양상추 1포기, 40g, 흑설탕 50g, 견과류 1월 2일컵, 100g, 올리브유 3티스푼, 30ml, 사탕무 3개, 80g, 사과 식초 3티스푼, 30ml. 방법. 비트를 껍질을 벗기지 않은 채로 물속에 넣고 설탕과 정, 향을 넣어준 다음 40분간 가열한다. 비트가 익으면 물에서 꺼내어 껍질을 벗긴다.
물은 다시 사용해야 하므로 버리지 않도록 한다. 비트를 작은 조각들로 썬다. 양상추를 잘게 썰어 철저하게 씻어낸 후 완전히 말린다. 오렌지의 껍질을 벗기고 씨를 제거한 다음 한 조각씩 떼내어 반으로 자른다. 순무의 껍질을 깎아 주사위 모양의 조각들로 썬다. 사과 또한 순무처럼 준비한다. 사과는 공기 중에 닿으면 변색되기 쉬우므로 조각으로 썰자마자 샐러드에 사용되어야 한다. 올리브유, 식초, 소금과 후추로 드레싱을 만든다. 준비한 모든 재료들을 한 곳에 모아 담고 드레싱과 함께 앞서 준비한 물을 조금 부어주면 완성이다.